우선 첫 번째, 수비를 떨고 나와서 패스하면 돌아서서 패스. 이거 첫 번째예요. 두 번째는 똑같이 나가는데 상대방이 좀 붙어서 나올 때가 있어요. 그죠? 그러면 등진 상태에서 팬티 쓰고 돌아서서 패스. 자, 세 번째가 뭐냐? 몸 열면서 받는 거예요. 요거는 약간 대각선 나와서 몸 열고 잡고 반대 패스. 왼발 잡고 오른발 패스. 자, 요거 미드필더들이 사실 잘해야 되는 동작들 중에 하나예요. 상대방이 붙어서 올 거란 말이죠. 봤을 때 공 잡는 척 하다가 돌아서서 바로 반대 전환. 그럼 내가 논스톱으로 나가는 거잖아요. 그죠? 제가 만약 이쪽 가서 이렇게 받았어. 졸로 움직여봐. 그럼 내가 못 주잖아요. 그죠? 저기서 한 두 발만 탁 각을 벌려서 받아주면 내가 이 사람도 피하고 저 사람도 피하고 두 사람이 같이 운동이 되는 거예요. 받는 것까지. 지금은 수비가 서 있는 상황이에요. 지금 우리가 이 훈련한 이유가 아, 요런 동작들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프레스 방향 전환하면 되는구나. 그거를 하기 위한 거니까 이게 익숙해지고 템포가 빨라지기 시작하면 이제 경기장에서 적용시켜야 되죠. 1대1로 붙여놓고 막 시키고 2대1로 붙여놓고 시키고. 그러니까 우선은 우리가 어떻게 받아주는지 형태 연습하는 거지. 어떤 상황에서 내가 방향 전환을 할 수 있는지. 내가 우리 골대로 보고 향한다. 떨궈놓고 나왔다. 그러면 빨리 돌아서는 연습. 그리고 패스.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 중에 사이드 공을 내가 이쪽 선생님이 사이드인데 공을 이렇게 받으러 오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. 내가 저쪽을 못 봐서. 빨리 보고 돌아서서 반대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돌아서는 거 위주로 지금 제일 좋은 게 하프턴에서 받아서 그냥 한 번에 가는 거.
We are free to decide. We will love and let love. We are free to believe. We will love and let love. I saw her standing in the street alone.
하프턴 할 때는 내가 대각선을 받아가면 선생님 수비를 못 하겠어요. 따라오세요. 이런 상황 생기죠. 최소한 이 사람보다 일자로 오면은 이게 가능해요. 이 사람 못 따라오게. 하프턴 최소한 옆으로 가서 대각선을 봐서 받는 거는 받기는 편해. 내가 이 사람은 바짝 안 붙으니까 이 사람 받기 편해. 근데 결국 여기밖에 못 줘. 이 사람 결국에 압박이 올 거거든요. 그래서 하프턴 할 때는 그냥 내가 옆으로 간다는 느낌이에요. 저는 옆으로 가서 받는다는 느낌이에요. <laughs> 그치? 지금 막 앞에도 아니고 애매하게 내가 대각선 앞으로 가서 받으면 나는 받기 편한데 다음에 주기가 힘드니까 하프턴을 할 거면 최소한 이 사람이랑 동일선상까지 가서, 왜냐면 패스가 빨리 오잖아요. 이 사람 오기 전에 내가 잡아놓고 빨리 해결하고 또 나가는 거 2대1까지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지금 선생님 제일 애매하게 받으러 가요.
선생님 빨리 잡더라도 내가 이렇게 가잖아, 그죠? 내가 늦게 출발했는데도 지금. 나 지금 패스하고 출발할 거예요. 한번 해보세요. 똑같이. 이렇게 가도 이제 내가 이제, 아, 이거밖에 못 보네. 반대잖아요. 그렇죠. 잡아갔어요? 네. 패스가 강하게 오면은 내가 이미 통과해버리니까 이 사람이 일로 따라와도 다음 동작이 되는 거예요. 그래야지 반대 전환해서 가능한 거예요. 지금 이렇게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?
뺏겨요.
그렇죠. 왜 상대방 쪽으로 잡아놓으니까 여기서 잡았을 때 공이 여기 있으면 난 실수한 거예요. 잡아서 내 쪽으로 와야지. 패스. 가서 그렇죠. 지금 스텝이 어떻게 됐을까요? 네, 아까 알려줬을 텐데.
안 보였어요.
잘 보세요. 자, 살살 좀 보세요. 지금 선생님은 어떻게 하냐. 스텝 여기서 이렇게 잡으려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게 아니고 안 쓰는 발을, 중심발을 멀리 보내. 이거 뒤에서 당겨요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오케이, 오케이. 한 번 더.
네, 한 번 더, 한 번 더.
한 번 더. 공이 와요.
네.
중심발 멀리 보내. 지나갔어. 그 다음에 여기서 잡고 돌아서는 거예요. 그럼 상대방이랑 멀어지잖아. 자, 요것도 선생님들 알려드릴게요. 정면으로 가서 돌아설 거예요. 공 천천히 줘보세요. 그럼 내가 중심발을 멀리 보내면 이게 1번이야. 내 중심발을 한참 지나가서 잡는 게 1번. 그 다음 인사이드에서 발바닥으로 바뀌는 게 2번. 3번. 자, 수비 쪽으로 잡아놓으면 절대 안 돼요. 천천히 다시 가서 뒤에서 1번. 내가 돌면서 내 쪽으로 2번. 이 사람 멀어지고 각이 생기잖아. 3번. 그렇지! 지금처럼. 이제 그게 익숙해지면 경기에서 이제 빠르게 와도 내가 이게 되는 거야. 점점 템포를. 그렇지! 오케이! 또 안 되는 거야. 그렇지! 그런 느낌이야. 이거 할 때 쌤, 이거 할 때 이게 턴이 휙 돌아야 돼. 그렇지. 빨리 돌아야 돼, 턴. 그렇지! 됐어, 됐어, 나이스. 좋아, 좋아.